가지야, 비켜. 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가지가 지금 이거를 본체를 살펴보는구나. 가지는 본체에 관심이 있네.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가지. 응. 응, 저 문 닫아줘야 되겠다. 보자. 저 침대 밑에 가서. <laughs> 가지가 지금 청소기, 로봇 청소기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무섭진 않지, 가지? 올라가 있어. 가지가 청소할 때면 항상 여기 올라가 있거든요. 옳지. 맘마 먹고 쉬고 있어. 우리 가지. 맘마. 쉼표, 영. 또 올라갔어? 아유, 아유, 쾅쾅. 아우. 계단으로 다니면 좋은데.
또 올라와. 여기 올라와서 스크래처에서 쉬어. 가지. 옳지. 우리 가지는 청소할 때마다 여기서 쉼표해요. 여기서 쉼표하거나 아니면은 캣워커에 오르락 내리락 뛰어다니고 열심히 관찰하네. <laughs> 가지씨 쉼표. 뿅. 아이고, 눈이 땡그래졌어. 음. 어, 왜, 왜, 왜? 어? 뭐라고 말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거긴 다 했어. 다시 올라가. 올라가 있어, 가지. 응, 아이, 예뻐. <laughs> 우리 가지. 올라가요. 옳지. 아이고, 잘했어. 우리 가지 쉼표. 응. 가지 쉼표. 뿅. 가지가 이제는 청소기 신경도 안 써요. 그냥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기, 쳐다보기. 너 열심히 하거라 이러고. 가지는 자. 거기서 자고 있어. 아이고, 졸려. 가지 쉼표.
옳지. 아이, 예뻐. 우리 가지 이제 완전히 여유가 생겼어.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예뻐, 가지야. 아이고, 착해라. 그래도 계속 소리나고 움직이니까 궁금하긴 한가 보네. 아유, 졸려. 응, 가지씨 주무셔. 옳지. 아, 예뻐. 응. 영.